구독자 여러분, 나뭇잎이 떨어지는 겨울로 접어들면서 검은색 열매가 도드라져 보이는 나무가 있는데요. 밖에 나가보면 도로가나 공원 등에서 일렬로 줄지어 심어져 있는 나무로 열매의 모양이 쥐의 똥을 닮았다고 하여 쥐똥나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나무인데요. 이러한 이름과는 달리 초여름에 피는 작은 꽃은 매혹적인 꽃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쥐똥나무에는 어떤 이야기들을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을지 구독자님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티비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천연 자양강장제 쥐똥나무 열매라는 주제로 낙엽이 지는 요즘 검은색 열매를 매달고 있는 쥐똥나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쥐똥나무는 도로가에 줄지어 심어져 자주 보여지는 나무이기에 모르시는 구독자님들이 없을 텐데요. 흔하게 보이는 나무이지만 열매가 다양한 약재로 활용되며 특히 남성들의 스태미너에 좋다고 하여 남정목 또는 남정실로 불리는 천연 자양강장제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나무입니다. 여기에서는 쥐똥나무의 생태적 특성과 이름의 유래, 팔자가 사나운 나무, 열매의 효능, 전해지는 이야기 등 다양한 내용들이 소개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쥐똥나무는 물푸레나무과의 목본류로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과 일본 등에 분포하며 들이나 양지바른 산기슭에 자라는데 이에서 삼 미터 정도의 키에 가지가 사방으로 퍼져 넓고 둥그스런 형태를 이루며 중부지방에서 잎이 떨어지는 낙엽수이지만 추위에 강해 일부는 잎을 가지고 월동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가지는 붉은 녹색을 띠다가 점차 붉은 갈색으로 변하며 마주나는 잎은 타원형이고 오, 유월에 흰색의 꽃은 한 개의 암술과 두 개의 수술로 되어 있으며 꽃뿌리는 종 모양의 통꽃이나 끝이 네 갈래로 갈라지며 작은 꽃은 매혹적인 향기로 지나는 사람들의 코를 자극하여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나무입니다. 시월에 검게 익는 열매는 팔 밀리미터 정도로 달걀 모양을 하고 있는데 겨울까지 열매를 매달고 있습니다.
쥐똥나무라는 이름은 열매의 모양이 쥐의 똥을 닮았다고 하여 쥐똥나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남성의 정력을 좋게 하는 나무라고 하여 남정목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고 있고 다른 이름으로는 남전실, 수랍수, 소랍수, 동청 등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쥐똥나무를 천하게 부르는 이름이라고 하여 이를 고치라는 김일성의 지시에 따라 검정알 나무로 개칭하였다고 하며 최근에는 털광나무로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쥐똥나무는 팔자가 센 나무라는 이야기를 듣곤 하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면 쥐똥나무의 꽃은 흰색으로 작은 꽃들이 모여 피며 매혹적인 향기는 지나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정도인데요. 밖에 나가면 자주 보여지는 쥐똥나무로 꽃을 즐기고 향기를 느껴보고 싶지만 꽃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전정을 하기 때문인데요. 쥐똥나무의 꽃은 봄에 새로 난 가지 끝에서 꽃눈이 생겨 꽃을 피우는데 쥐똥나무를 심는 대부분의 용도가 생울타리용으로 도로가에 심겨져 정형적인 모양을 만들기 위해 사각이 진 형태로 다듬는 전정을 많이 합니다. 따라서 전정으로 꽃눈을 잘라버리는 꼴이 되어 꽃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길가에 심다 보니 블록 포장 옆이나 도로가에 심겨지는 등 척박한 땅에 살아가고 있으며 온갖 자동차의 매연을 뒤집어 쓰고 자라는 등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고 이름 또한 예쁜 이름이 아닌 똥이 들어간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꽃이 예쁘고 향기가 좋아도 전정 때문에 꽃을 활짝 펼쳐보기가 어렵고 불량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이름까지 똥이 들어가다 보니 팔자가 센 나무가 아닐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쥐똥나무의 어린 잎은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 꽃과 열매는 꽃차나 담금주를 담기도 합니다. 잎이 작고 가지가 치밀하여 전정을 하면 새 가지와 잎이 잘 나오기 때문에 생울타리용으로 많이 식재되고 있고 공원이나 정원에 조경수로도 식재되고 있습니다. 쥐똥나무 열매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있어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등 항염작용이 있으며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민간에서는 남성의 정력에 좋다고 하여 천연 자양강장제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으며 한방에서는 수랍과라는 생약명으로 약재로 활용되는데 혈변, 당뇨, 호흡기 질환, 고혈압, 강장제 등의 약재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해외에서의 쥐똥나무 반응을 살펴보면 중국에서는 운을 끌어주는 나무로 여겨져 왕족들이 자주 심었고, 일본에서는 악을 쫓아내는 나무로 여겨져 집 주변에 심는 전통이 있다고 하며, 인도에서는 신성한 나무로 여겨져 예배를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등 쥐똥나무는 신비로운 효능과 전설로 해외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나무라고 합니다. 옛날에 깊은 산골에 가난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는데 하루는 나무를 팔기 위해 마을로 내려와 동네 어귀에 커다란 기와집을 지나는데 담장 너머로 고깃국에 흰 쌀밥을 먹는 사람을 보게 된다. 그날 이후 나도 저들처럼 흰 쌀밥에 고깃국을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지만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굶주린 삶을 살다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된다. 마을 사람들은 나무꾼을 불쌍히 여겨 다음 세상에 태어난다면 배를 골치 않도록 기원을 해주었는데 소원이 부족했던 것인지 나무꾼은 사람이 아닌 쥐로 태어나게 되었다. 이 집 저 집을 찾아다니며 그렇게 소원하던 쌀을 훔쳐먹으면서 배불리 살았지만 끝내는 쥐덫에 걸려 죽임을 당하고 만다. 그렇게 다시 하늘로 올라간 그는 남의 쌀을 훔쳐먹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게 되었고 자신이 먹었던 쌀의 배설물을 모두 가지고 땅으로 내려와 울타리로 사용하는 나무 앞으로 가서 죄를 빌었다고 한다. 그 뒤로 이 나무에는 봄이 되자 쌀처럼 보이는 작은 꽃들이 피어났고 가을에는 쥐똥처럼 보이는 열매가 달렸는데 이것을 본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쥐똥나무라고 불렀다고 하는 슬픈 전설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천연 자양강장제 쥐똥나무 열매라는 주제로 쥐똥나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로가나 공원 등에서 많이 보여지는 나무로 이 나무를 만나게 된다면 오늘 배운 내용들과 전해지는 이야기도 상기해보면서 쥐똥나무를 대하게 된다면 쉽게 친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